우리는 말씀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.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인간과의 관계에서도 언약이라고 하는 말씀을 통하여서 관계를 유지시켜 주시고 갈 바를 가르쳐 주시죠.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. 반드시 그가 하신 말씀을 이루는 분이시죠. 다만 하나님의 때와 우리가 생각하는 때의 차이가 있어서 인간은 가끔 힘들어하며 또 포기하기조차 하는 것이죠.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가정에게 첫 약속의 말씀을 주신 적이 25년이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아브라함 가정에 두 명의 아들이 생겼습니다. 아브라함과 하갈 사이에서 태어난 이스마엘, 이삭보다 약 13살이 많았습니다. 예기치 않은, 그러나 아이들 사이에 일어날 만한 일이 발생했습니다. 이스마엘이 이복동생 이삭을 놀리고 골탕 먹이는 일이 발생했던 거죠. 사라는 매우 마음이 불편했습니다. 그 분노를 아브라함에게 표출합니다. 그녀가 요구한 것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하갈을 내어 쫓으라는 것이었습니다. 사라는 앞으로 일어날 더 큰 비극을 예상하고 강경한 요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우린 가끔 드라마를 통하여서 적자와 서자 사이에 일어나는 갈등들을 보곤 합니다. 서자의 서러움, 이루 말할 수 없었겠죠. 아마 이스마엘도 그러한 입장을 경험했을 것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삭에게 우선권을 두십니다. 왜 그러셨을까요? 이삭이 본처의 아들이었기 때문이었을까요? 그런 해석보다는 이삭은 인간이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간섭으로 태어난 아들이었기 때문에 이삭에게 영적 우선권, 그 집안의 장자권을 주셨다고 해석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서자인 이스마엘을 모른 채 하지는 않으시죠. 하나님은 이스마엘도 내 씨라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와 그의 후손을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약속도 하시죠. 실제 하나님은 하갈과 이스마엘이 그 집안을 떠나 광야에서 고통스러워할 때 그들에게 나타나셨고 이스마엘을 살려주셨고 복의 말씀을 하셨습니다. 성경은 이스마엘보다 이삭 계보를 중심으로 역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그것은 이삭이 생물학적 장자였기 때문이 아니라 출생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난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였기 때문에 구속사를 중심으로 성경이 기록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마음속에 새겨주시기를 바랍니다.